안녕하세요. 한국부동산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2022년 5월이 되면 경전철역 신림선이 개통이 되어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경전철역 중 하나가 관악산 입구에 세워집니다. 위치가 어디냐면은 여기입니다. 여기가 관악산 입구에 들어가는 곳이고 서울대학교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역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주로 서울대와 관련이 있는 분들과 관악산을 이용하는 등산객, 그리고 대학동, 서림동 주민들이 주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관악산 앞에 작은 천이 있는데 도림천이라고 합니다. 도림천 지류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복개가 되어 차량이 이용하지만 사람이 이용할 수 있도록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만일 공사가 완료되면 많은 사람들이 도림천을 가까이서 이용하게 되는데요. 산책길, 휴식공간, 자전거도로 도림천을 느끼며 마음을 힐링할 수가 있습니다. 자전거 도로는 여의도로 이어집니다. 대학동에는 10개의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룸과 고시원이 내재되어 건물들과 상가주택이 많이 있습니다. 강남순환도로 역입니다. 강남순환도로 제2경인고속도로의 접근성이 좋아 교통의 편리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삼성초등학교, 삼성중학교, 삼성고등학교, 서울대학교, 관악산 도서관이 있어 교육 환경적으로 최고입니다. 여러분, 관악구 대학동을 주목해 보세요. 대학동에 소재하는 한국부동산입니다. 연락처는 010-3744-1886, 02-888-8959입니다. 연락주세요.